마력이 천백팔십 마력! 많이 편해요. 근데 아까 마이바흐랑 비교하면 그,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편해요. 편하고,
마이바흐랑 얘를 비교해요?
자, 이 차는 양왕에서 만든 첫 번째 차 유 에잇인데요. 이 유 에잇 같은 경우에는 아까 유 나인과는 다르게 백 퍼센트 전기차는 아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지금 가장 큰 형태의 SUV 차량에 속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옆에 섰을 때 보니까 차고가 상당히 높아서 그 제가 차, 타봤던 차랑 비교해보면 이브이 나인 정도의 규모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이 차의 제원을 제가 잠깐 보니까 마력이 천백팔십 마력이라고 합니다. 역시나 엄청나게 잘 나가는 차예요. 그래서 아, 이 차도 안타깝게도 제가 시승을 해볼 수가 없다는 그런 점이 조금 아쉽지만 이 차는 다행히 안에 내부를 우리가 타볼 수 있다고 해서 조금 있다가 순서를 기다렸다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그릴은 아닌데 약간 <laughs> 마름모 그릴이라고 <laughs> 해야 되나요? 이 옆에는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이 같은 형태인데 이 디자인이 조금 다르죠? 그리고 아까 언뜻 보니까 이 깜빡이 킬 때 이 깜빡이 등이 한 번에 켜지는 게 아니고 우리 아우디 때처럼 이렇게 차라락 차라락 켜지더라고요. 그런 기술력 탑재하고 있다. 자, 저는 이제 유팔에 탑승을 했습니다. 유팔 아직 국내 출시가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다 영어로 되어 있어서 약간 조금 음, 어색합니다. 어, 일단은요, 뭐부터 얘기를 해야 되나? 실내가요, 색깔이 약간 오렌지 브라운 정도의 색깔인데 색깔 자체는 뭐 나쁘지 않게 뽑힌 것 같은데 옆에 있는 이런 디테일 있잖아요. 이게 플라스틱인데 약간 호피도 아니고 약간 동물의 무늬를 형상화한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디자인이 살짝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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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이 느낌이 bmw 예전에 칠 시리즈 같은 게 이런 톤의 나무 톤이 있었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 느낌이지 않을까.
오, 근데 이렇게 막 세련된 느낌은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리고 여기가 무선 충전인 것 같아요. 무선 충전 포트를 두 개를 놔뒀거든요. 이렇게 두 개나 놔둔 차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핸드폰 올리기 되게 편하겠네요.
그러니까 너무 편하죠. 딱 핸드폰 놓으라고 딱 공간을 만들어준 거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로 가겠습니다. 핸들, 핸들은 D컷 트림을 가지고 있고 가죽, 전반적인 가죽에 여기는 왜 플라스틱으로 넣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플라스틱에 약간 중간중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돌릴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지금 화면 보시면 이거는 우선은 모드를 내가 뭐 모래를 지나가냐, 눈을 지나, 오! 눈을 지나가냐, 모래를 지나가냐, 그다음에 이 진흙을 지나가냐, 산길을 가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뭔가 세팅을 바꾸게끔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도 노멀, 에코, 스포츠 다 select을 가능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와, 차가 일단은 감동인데요.
이거 모니터 어때요?
이 모니터로 말할 것 같으면 이 모니터가 일단은 이 가죽이랑 같이 연장이 된 이 공간에 갇혀 있어요. 딱 프레임이 딱 맞아서 거기서 딱 떨어지면서 느껴지는 그 희열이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정면에서 보면 잘 모르겠는데 측면에서 보면 약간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곡면이에요. 그래서 이 곡면 디스플레이 안에 요 빼곡하게 화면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조차 뭔가 되게 고급지고 조금 기술력이 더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패널들은 다 평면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곡면 패널이 들어가 있고, 근데 이런 터치감 같은 거 볼까요? 어, 터치감 준수하고요. 와, 이게 전기로 나 일단은 다 터치인데, 어, 다, 다 들어가 보고 싶다. 왜?
방금 그거 그거네. 여기 위에 색상 바뀌는 거네.
어?
근데 바뀌는 거네.
뭔가 빨간색, 그죠?
아, 근데 지금 전원을 다 안 켜서 그런지 잘 안
어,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보면은 빨간색으로 보이거든요.
밤에는 확실히 보이는 것 같고.
와, 이거 괜찮네. 이거 지금 빨간색으로 들어오잖아요. 불 보이죠?
어, 눈에 잘 안 보여요. 아, 근데 카메라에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눈, 눈에, 눈에는 보이는데?
아, 살짝 살짝 보여요.
어, 재밌네요. 오, 야.
어우, 이, 그, 비와이디가, 어, 저 표시된 데만,
어, 여기, 여기 빨간색 보이지? 근데, 근데 아쉬운 게 여기, 어, 맞아. 표시된 데만 들어오긴 하는데, 어쨌든 들어오고요. 그다음에 이런 데 보면은, 어? 우와! 왜 이렇게 깊어? 봤어요, 방금?
어.
오, 엄청 깊은 공간이 있어요. 엄청 깊어요. 아, 이거 중국 안 되겠는데? 와, 이거 너무 괜찮은데?
저는 여기 디스플레이가 벤츠보다도 더 좋은 게, 벤츠는 좀 이게 디스플레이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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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러니까 공간이 더 개방감이 있죠. 더 넓어 보이고 좌석도 편안하고.
얘는, 어,
어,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헤드레스트에 있는 이 베개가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문 여는데 개폐 장치가, 개폐 버튼이 여기 옆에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 아마 문이 열릴 것 같아요. 누르고 이렇게 열면 문이 열립니다. 자, 양왕 유에잇의 뒷좌석에 타봤습니다. 어, 뒷좌석은요, 우선 아주 넓어요. 일단은 너무 큰 차였기 때문에 당연히 뒷좌석 공간도 충분히 넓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타보니까 legroom 넓고요, 헤드룸 넓고요. 헉, 너무너무 높은데요? 그리고 어, 요거 베개가 앞에도 있던 베개인데 어, 되게 머리가 많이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음, 많이 편해요.
많이 편해요?
근데 아까 마이바흐랑 비교하면 그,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편해요. 편하고, 그리고 요거 뒤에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있거든요.
마이바흐랑 얘를 비교해요?
근데 이거 디스플레이가 각도 조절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게 앞좌석을 눕히게 되면 같이 누워지는 느낌인 것 같은데 이거를, 오! 이것도 조절이 가능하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엔터테인먼트도 뒤에서 볼 수 있게 되어 있고 탑 텐에 귀여운 새가 있는데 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마 이런저런 것들이 다 바꿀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차량 관련된 것도 여기서 바꿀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이 통풍 시트랑 이 온열 시트가 되어 있는 건데 뒷좌석에도 이게 아마 되는 건지 뒷좌석에 되어 있고, 그다음에 마사지 기능이랑 각종 뭐 adjustment 이거 조절하는 기능들. 어, 그러네. 뒷좌석에도 통풍이랑 온열이 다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뒷좌석에도 재미를 충분히 느낄 수가 있다. Ambient light도 뒷좌석을 따로 조절을 할 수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이거 만져볼 게 너무 많은데요. 이 선루프 같은 경우에도 뒷좌석에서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sunshade도 마찬가지. 그다음에 요 윗좌석에 이 별 흐르는 것 같은 요 디테일을 봤었잖아요. 그거를 뒤에서도 충분히 바꿀 수가 있다는 점. 그래서 뭔가 재밌는 요소들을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어우, 이게 우리나라에 아직 들어올 계획은 없지만 들어오게 되면은
음, 음, 음. 무서운데요? 헉! 이 중간에 요거를 이렇게 내려봤는데 내렸더니 여기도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디스플레이가 정말 많습니다. 여기 보이는 디스플레이 두 개 있죠. 이 중간에도 뭔가 이 송풍 관련된 디스플레이가 따로 들어있죠. 그리고 내렸더니 요거와 관련된 디스플레이가 또 있어서, 그리고 이 해상도가 나쁘지 않아요. 이게 고급 브랜드거든요, 양왕이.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걸 신경을 썼겠지만, 와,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국 무섭습니다. <laughs> 무섭네요.
음, 의자 의자 재질은 어때요?
의자 재질 근데 그렇게 아주 고급 가죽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하게 제원이랑 이런 게 나와 있지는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그냥 적당히 타고 앉을 수 있는 가죽이긴 한데 그래도 뭐 좋은 걸 넣어놓지 않았을까요?
그래요? 전 저는 제네시스랑 비슷한 느낌인데?
그래요? 아닌데요? 모르겠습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저 가죽을 많이 안 만져봐서.
그 좋은 가죽, 저도 사실 가죽 잘 모르기 때문에
포르쉐, 우리 포르쉐 가죽이랑은 비교하면 어때요?
잘 모르겠습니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전동으로 문을 여는 버튼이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면은 전기가 다 락다운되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수동으로 개폐할 수 있는 장치가 여기 숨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올리시면 여기로도 이렇게 탈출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 그래서 잘 만든 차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게 왼쪽에는 주유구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기를 주입하는 구멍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에이씨디씨를 넣을 수가 있고, 반대쪽에는 이제 주유구가 있습니다. 음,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와보시면 이렇게 뒤에 트렁크가 있는데 이것도 트렁크가 옆으로 열리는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 지바겐 봤던 것처럼 여기에도 가죽이 이렇게 덧대져 있어요. 근데 옆으로 열리는 거다 보니까 이 열리는 문 쪽에 디테일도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트렁크를 닫을 때 여기를 이용하라고 또 구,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테일들이 또 재밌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잠깐 트렁크 열었을 때 여기다가 핸드폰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까먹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 아래 공간에는 역시나 뭐 특별한 건 없고 밑 공간은 적당히 넓습니다. 짐 싣기도 용이할 것 같고 이렇게 음. 오! 음, 이렇게 식으로 넣으시면 되고, 그다음 뒷좌석 접는 버튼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아마 전동인 것 같죠? 지금은 되진 않지만. 어, 그 다음에 여기 십오 볼트 백팔십 와트, 아쉽게도 그냥 시가잭입니다. 음. 또 뭐가 있나? 어, 이쪽에 있다.
어,
이백이십 볼트 <coughs> 에이씨 전원 있어요.
아웃도어 할 수 있게.
네, 아웃도어용으로. 아웃도어용으로. 이거 필요하죠. 필요하죠. 아까 주방에는 있었나?
어, 좋네.
아니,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은데요? 뭐 나무랄 데가 없는데요? 진짜? 기능 면에서?
얼마로 나올라나?
와, 이거 미쳤다. 와, 이거 우리나라 출시되면 난리 나겠는데요?
어, 솔직히 나오면 있으면 사고 싶다.
와, 이거 만약에 와, 우리가 아직 세컨 카를 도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차가 출시가 된다? 그럼 진지하게 고민을 해봅시다. 가격이랑 확인하고.